하루 십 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쉬운 주식 가자. 연휴 잘 보내셨나요? 또다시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증시는 읽어 나가야 되겠죠. 상황을. 자, 국장은 역시 역헤드앤숄더는 정말 강력한 상승 패턴, 최강의 패턴인 것 같습니다. 코스피 차트 지난번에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질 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 상승 가능성이 높아졌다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급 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패턴 플러스 어, 미국 중국 분위기 뭐 괜찮아지고 플러스 그 다음에 국장 같은 경우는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왔으니까 자, 지금은 허니문 기간, 새로운 대통령에 기대를 하면서 외국인도 들어오면서 이렇게 허니문 기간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특히 증시 부양 카드를 꺼냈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 증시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지금 기대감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허니문 기간이기 때문에 정책주 쪽으로 지금 돈이 들어가는 분위기예요. 계속 강조 드린 거예요. 그죠? 인공지능, 반도체, 재생에너지, 가상자산, 에너지 고속도로, K문화, 북한, 증시 부양. 자, 지난주까지 증시 부양 관련으로 뭐 지주사, 증권사, 금융사들 이렇게 많이 급등을 해주고 있었고, 대북주도 상승이 나왔었고, K문화, 엔터테인먼트, 화장품 올라가고 있고, 뭐 재생에너지 꿈틀꿈틀하고 있고, 인공지능 지금 주도주고, 그 다음에 오늘 가상자산이 튀어주었습니다. 가상자산 쪽으로 보자고 지난주에 유튜브에도 말씀드렸고, 브이아이피 멤버십 채팅방에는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아, 채팅방 이 상위에 계속해서 고정시키고 있는 것이 여기 가상자산 관련주들 상위에 고정시켜놨고 이 주 이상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어요. 자, 지금은 비트코인 시대적인 상승, 트럼프의 비트코인 매집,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매입, 스트래티지 추가 매입, 국내 대선 후보, 자, 이 글은 이재명 당선 전에 쓴 거기 때문에 국내 대선 후보의 코인 인식 변화 등에 앞으로 계속 봐야 된다. 이 관련주들. 자, 오늘 아침 뉴스였습니다. 이재명 정부 초대 정책실장으로 가상자산 싱크탱크 대표 출신이 임명되면서 암호화폐 관련 법제화에 속도가 붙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김용범 실장은 최근까지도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등 암호화폐 관련 정책의 필요성과 경쟁력 확보를 강조해왔다. 자, 초대 정책실장으로 가상자산 전문가가 들어왔다. 지금 미국보다는 가상자산 관련 법제화가 한 발 뒤처져 있죠. 자, 이제는 시대 흐름이에요. 가상자산이라는 거. 가상자산 안에는 비트코인 같은 일반 코인도 있고 스테이블 코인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티오도 있고, 이재명이 많이 밀었던 거죠. 그 다음에 엔에프티, 씨비디씨 이 모든 것을 다 합해서 가상자산이라고 부르겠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정책 초기부터 가상자산 전문가가 들어왔다. 기대감이 커지겠죠. 자, 미국은 말할 거 없습니다. 미국 정부 비트코인 추가 구매 검토. 미국은 이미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의 중심이 되겠다 지금 선포한 상태입니다. 그죠? 자, 유월 이일에 제 블로그예요. 뭐 비트코인, 뭐 에스티오 이런 가상자산 관련주가 중요한 이유 지난주에 이렇게 글도 썼어요.
미국 정부는 전략자산으로 편입이 되고 있다. 백악관에는 crypto 정책 책임자가 있습니다. 세상이 바뀌었어요. 지금 미국 정부는 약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가진 것으로 좀 추정을 하고 있고, 이것을 열 배인 이백만 개로 뭐 늘려야 된다, 이런 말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지금 법제화로 난리죠. 미국 역시 뭐 씨비디씨, 에스티오 요런 것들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미국은 지금 기관 투자자 팔십삼 퍼센트가 이미 가상자산 투자 확대 계획을 발표를 했다. 자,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를 기점으로 에스티오, 엔에프티, 씨비디씨 등 다양한 디지털 자산을 제도권으로 편입을 시도를 하고 있다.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뭐 한국에는 뭐 비트코인 가상자산으로는 이렇게 뭐 관련주가 있고, 에스티오는 뭐 이렇게 있고, 엔에프티, 뭐 씨비디씨, 미국 뭐 비트코인, 뭐 코인베이스, 아, 마라, 라이엇, 스트래티지, 블록체인, 엔에프티, 에스티오, 씨비디씨 등등등 지금 전 세계 흐름으로 코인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여기에 오늘 범가상자산 관련주, 자, 전자결제, 전자화폐, 에스티오, 엔에프티, 핀테크, 가상화폐, 금융자동화 화폐, 지역화폐, 이렇게 다 범가상자산 관련 테마예요. 오늘은 여기가 급등을 해줬다. 뭐 헥토 파이낸셜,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 카카오페이, 다날, 한국정보인증, 아톤, 서울옥션, 갤럭시아 에스엠, 우리기술투자 등등. 오늘 국장 가상자산이 강세였지만 또 계속해서 봐야 되지만, 이재명이 가장 중점에 둔 것은 또 인공지능, 뭐 퓨리오사, 그죠? 이쪽도 지금 봐야 되고, 어, 창투사 봐야 되고, 이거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오후에 창투사 상승을 했네요. 클라우드, 이렇게 또 다 묶어서 범인공지능 테마예요. 어, 범인공지능, 재생에너지, 가상자산, K문화, 대북주, 증시부양, 지주사들 이쪽으로 지금 단기 상승 주도 테마가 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로 보면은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실업률이 발표가 되었어요. 자, 실업률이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밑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난 다음에 지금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예측치에 부합하면서 뭐 증시에는 뭐 호재, 그 다음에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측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아직까지 미국 고용은 탄탄한 편이다. 요런 호재도 있고, 그 다음에 금요일에 시진핑 트럼프가 통화를 했죠. 그죠? 그래서 지난주에 계속해서 그 결과를 우리가 기다렸고, 그런데 그 통화 결과가 뭐 괜찮게 나왔습니다. 중국, 미국 자동차 빅쓰리 기업의 희토류 수출 임시허가, 지난주에도 미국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희토류다. 이것을 일단 임시 허가를 받았고, 그 다음에 중국 희토류 수출 재개될까? 미국 중국 구일 런던 무역 협상, 전화통화가 아니라 만나는 거, 이제 세부 사항을 조정하기 위한 만남을 가지는 것까지 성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는 구일, 자, 오늘 밤입니다. 런던에서 개최하는 고위급 무역회담에서 관세보다도 양국이 산업의 필수적인 원료와 기술이 상대국으로 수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서로 시행한 수출 통제가 주요 의제로 다뤄질 전망이다. 해싯 위원장은 고위급 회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한다면서 우리는 사월 초 이전처럼 희토류가 유입되기를 원한다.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희토류가 정말 지금 필요한 상태고 중국은 그 무기를 잘 잡은 상태죠. 그죠? 트럼프는 필요하면 강하게 말하지만 또 필요하면은 언제든지 수그릴 수 있는 사람이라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트럼프가 숙이고 있는 상태다. 그런데 또 언제 급발진할지 모르는 것도 트럼프다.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협상이 뭐 잘 될 것이라는 결과가 아니라 기대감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결과가 좋고 안 좋고에 따라서 언제든 뭐 꺾이거나 추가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지금까지 보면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S&P 오백 기준으로 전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전고점까지는 상방이 열려는 있다. 자, 국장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전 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그죠? 뭐 직전 고점까지 상방이 열려 있고, 코스닥을 보면은 이제 막 전고점을 갭으로 돌파하고 난 다음에 상승하고 있고, 직전 고점 여기고 그 전에 고점, 그 전에 고점 여기죠. 여기가 저항이 강했는데 일단 여기까지 상방이 열려 있구나. 음. 뭐 상승 다음에 뭐 무너질 수도 있고, 뭐 상승 다음에 쉬었다가 추가 상승할 수 있고, 이거는 뭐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이번 상승은 이 근방까지 가볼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은 있다. 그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코스닥 여기 고점대 여기를 가이드, 코스피 직전 고점대 전후반 이렇게 가이드, 미증시 전고점 여 전후반 가이드, 이렇게 상방 가이드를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 직전 고점대까지 가든 추가 상승하든 지금부터는 비중은 늘리면 안 된다. 가진 비중 안에서 요거 수익 나면 팔고 요거 별로 안 올라가면 빨리 비중 줄였다가 딴 종목으로 가고, 요런 순환매는 할 수 있어도 예를 들어서 지금 비중이 뭐 칠십 퍼센트인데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늘린다? 안 된다. 오히려 비중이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다 그러면은 백에서는 구십, 팔십, 칠십, 구십에서는 팔십, 칠십, 육십, 오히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체 비중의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줄여주는 게 좋겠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팍팍이 아니에요. 야금야금이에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중이라는 것은 요렇게 올리고 요렇게 줄이는 게 아니라 요렇게 늘렸다가 요렇게 줄이고, 비중이 오십에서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사, 오십오, 육십, 육십이 요렇게 올리는 거고, 비중을 줄일 때도 칠십, 팔십에서 팔십에서 삼십으로 쭉 내리는 게 아니라 비중을 비중 팔십에서 칠십팔, 칠십오, 칠십사 올라갈 때 천천히 줄이는 거다. 핵심은 여기서 더 올라간다 한들, 추가 급등이 나온다 한들 비중을 늘리진 말자. 내가 비중을 지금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은 주식 비중 육십 퍼센트만 사고 팔고 하자. 내가 주식 비중을 지금 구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 오히려 팔십, 칠십까지 야금야금 줄이는 것도 괜찮다. 음, 이해하시겠죠? 자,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view가 똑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에 보면은 전고점대 부분에서 지금 숨고르기 중인데 지금 상승 일, 이, 삼, 사, 오, 팔, 오 치면은 하락 삼 파 일, 이, 삼 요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죠? 하락 삼 파가 끝이라면은 여기가 저점대가 될 거고, 그러면은 저점 내리고 저점 내리고 한 번 더 조정받고 올라가면은 역헤드앤숄더가 될 수도 있겠죠. 앞으로 뭐 조정을 받더라도 이 부분을 지켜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고점대 부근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홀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뭐 악재는 트럼프 머스크 개싸움이 났는데 지금 뭐 머스크가 일단 한 발 물러났기 때문에 일단 며칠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워낙 주가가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뭐 이거 뭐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테슬라는 삼백 달러 위로는 절대 사면 안 된다. 멤버십 채팅방에도 말씀드렸어요. 올라갈 때 포모를 사지 말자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삼백 달러 밑으로 내려왔고, 매수로 좋은 것은 이백 달러 초반대, 뭐 이백에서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사십 뭐 요 정도 이백 달러 초반대가 좀 좋아 보인다. 이백 달러 여기 위로는 가진 자의 보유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은 급락이 나왔는데 좀 진정될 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증시는 계속해서 변합니다. 계속해서 돌아가는 소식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가이드 한번 잘 잡아 보시고요. 여러분들은 과연 이번 단기 상승이 전고점까지만 갈지 추가적으로 더 급등이 나올지, 국장도 단기 전고점까지만 갈지 추가적으로 더 급등이 나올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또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진심으로 모두의 성투를 기원드립니다.